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님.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지나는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새가족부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실제 나의 복음이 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도 모르게 또다시 내가 모든 문제 해결자가 돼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게 만드는 모든 마귀의 올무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주시옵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가 되어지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coughs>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어, 이 말씀 가지고 복음을 지속하는, 지속시키는 메시지라는 내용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새가족분들에게 무슨 메시지가 항상 담겨 있어야 되냐면요. 그냥 복음 한번 듣고 충격받고 은혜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이 실제 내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누려지는 메시지가 나에게 편집이 돼 있어요. 그 메시지가 무엇이냐? 원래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돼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이 내 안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게 편집돼 있어야 됩니다. 내가 불행한 이유가 경제 문제가 아니라 그 경제 문제를 자꾸 쳐다볼 수밖에 없는 내 영적인 상태.
어디가 아파가지고 내가 불행한 게 아니라 아픈 것을 계속 곱씹으면서 나 자신에게 스트레스 주고 시달릴 수밖에 없는 내 영적인 상태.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는데 자꾸 우리에게 육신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부족한 게 생겼을 때, 없는 게 생겼을 때, 갈등이 일어났을 때 그거에 얻어 걸려가지고 계속 그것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내 영적 상태가 진짜 문제라는 것이 우리에게 정리가 돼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만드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차원이 다른 행복을 누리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 행복이 내 안에 차고 넘칠 때 현장에서 벌어지는 내 인생에 자꾸 다가오는 문제, 경제의 문제, 질병의 문제, 가정의 문제, 또 직장 생활에서 겪는 그런 갈등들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정복하고 다스려 나가도록 하나님이 사람을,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무엇에 우리도 모르게 자꾸 불순종하냐? 그래도 하나님과 함께해도 돈이 있어야지. 그래도 건강해야지. 그래도 가정이 이래야지. 하는 그런 생각들이 파고들어오면서 하나님으로만 행복하지 못하도록 또 내 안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마음이 계속 들어오고, 그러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 죄 가운데 빠져서 그 죄에 잡혀있는 영혼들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 아비 마귀의 욕심대로 가도록, 사단이라는 존재가 사로잡아가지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행복한 게 뭔지를 못 느끼게 하는, 못 누리게 하는. 그래서 이 관계가 끊어져서 어떤 인생을 살게 하냐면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영적 문제를 가지고 삽니다. 하나님으로 행복하지 못하는 문제 속에서 살아갑니다. 어저께 서울에 저희 친척 결혼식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갔더니 제 작은 고모가 그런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친척 누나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돈도 잘 벌어요. 한 달에 한 이천 원 정도 좋은 그 아파트에 살고 차도 벤츠 타고 다니고 뭐 아주 형편이 넉넉해요.
그래서 생활비로 남편이 이 누나한테 한 오백만 원씩 줘서 뭐 사는데 전혀 지장 없도록 그렇게 사는데요. 어느 날 허리에 디스크가 터져서 허리 수술, 목에 디스크가 와가지고 또 수술. 저하고 나이 차이가 두 살밖에 안 되는데 허리에 문제하고 목에 문제하고 그런 상태에 있다가 지금은 어제 들은 얘기로는 이제 정신까지 무너져 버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로 그 좋은 아파트에 혼자 끙끙 앓면서 죽어가고 있는. 그래서 이제 고모가 저한테 얘기 못하고 저희 사모한테 다음이한테 얘기해가지고 저기 혜림이한테 연락 좀 하라고. 과거에 그 누나가 질병은 아니었지만 다른 문제로 인해 또 시달려서 우울증 오고 공황장애 같은 게 와서 저를 만나서 성경 공부하다가 치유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작은 고모가 기억하고 다시 또 이제 저하고 붙여가지고 복음을 듣게 하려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한 번 듣고 치유가 됐다고 해서 다시 또 복음하고 멀어지고, 또 교회를 다니긴 다니지만 그 교회에서 자꾸 갈급해서 교회 왔는데 교회 오니까는 카페에서 막 일해라 해가지고 그 친척 누나가 카, 교회 카페 일 층에서 일하다가 허리가 나간 거예요. 허리 나가고 목 나가고, 그러니까 이 완전히 몸이 밸런스가 무너져가지고 하던 일도 이제 못하게 되고, 그리고 교회 갈 때 막 눈치 보이고 시달리고 이런 상태가 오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 거지 교회 일 많이 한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교회에 막 충성 헌신 봉사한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한데 자꾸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이 믿어지질 않으니까요. 자기도 모르게 뭔가 우상을 숭고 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그래서 그 누나 또한도 하나님과 함께하기보다 교회 가서 헌신 봉사하면서 야, 어떻게 이렇게 신실하게, 어떻게 이렇게 믿음 생활 잘하고 이런 얘기 들으니까 기분 좋죠. 그런데 찾아오는 정신 문제를 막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사람들에게 관심받고 인정받고 칭찬받는다고 해도 인간은 하나님하고 함께할 때 행복한 거지, 이 함께가 안 되니까 정신이 무너지고 육신까지 지금 사십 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애도 못 낳았거든요.
그래서 몸 관리한다고 일도 쉬고 남편이 따박따박 한 달에 넉넉하게 생활비도 주는데도 무너지는 정신을 막을 수 없고 무너지는 육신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고된 노동을 해서 허리가 나가고 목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를 놓치고 나니까요. 늘 마음에 평안없고 불안하고 조급하고 경직돼 있고 그러니 몸이 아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이를 낳으려고 잘 다니던 있던 그 씨제이 대기업도 그만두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본인이 이 상태 속에 있으니까 후대 문제까지도 오는 거예요. 후대를 가지려고 했는데 가질 수 없는 이 몸 상태 속에 있으니까 지금 자기 몸 하나도 지금 건세, 이 관리가 안 되는데 어떻게 애를 낳아가지고 애를 키울 수 있겠어요? 애 낳으려고 일 그만뒀는데 몸이 자꾸 망가져가고 정신도 무너져가니까 더 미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옆에서 바라보는 남편도 얼마나 마음이 시달리고 쪼그라들어요. 아무리 돈 벌어서 쏟아 부어도 안 되는 거예요. 이 병원 다니고 저 병원 다니고 침 맞고 뭐하고 물리치료하고 교정치료하고 온갖 것을 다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진짜 삶 자체가 지옥 배경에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해야 될 그 행복을 놓치고 살아가니까요. 이 속 안에서 평생을 시달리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빠져나오려고 열심히 종교생활하고 열심히 선행도 해보고 그래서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하고 공부를 하면서 철학을 하며 깨달음도 얻어보지만 누구도 이 근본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근본 문제에 빠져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행복하도록 창조된 인간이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우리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하나님 말씀에 자꾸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 가운데 빠져서 사단이라는 존재에 사로잡혀서 늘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 욕심만을 따라가도록 만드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이 박살내셨습니다. 무엇으로 박살내셨냐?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하나님으로 행복하지 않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함께가 안 될 때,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 가운데 빠져서 사단한테 잡혀가지고 평생을 우상숭배하고 나도 모르게 늘 염려 걱정에 시달리고 그래서 질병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 흐름이 후대한테까지 가서 후대가 처참히 무너져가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고 우리를 이 속에서 구원하시려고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버리셨습니다. 이 일을 행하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길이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셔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영이신 하나님을 절대 만날 수 없는 인간들에게 예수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또 로마서 팔 장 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무너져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하셨습니다. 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아들이 내게 오셔서 하나님 말씀 못 믿게 하는 마귀의 일을 무너뜨리실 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다 수천 번, 수만 번을 들었는데 안 들렸습니다. 이렇게 창조됐다고 엄청나게 많이 들었는데 이게 안 들렸습니다. 듣고 싶어도 안 들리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일이 무슨 일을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을 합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사단이 하는 일은 뭐냐? 먹어도 안 죽어. 그러니 먹어도 돼. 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을 사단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다 말씀하셨는데 사단은 뭐라고 하냐? 아니, 하나님과 함께해도 돈 없으면 불행해. 하나님과 함께해도 어디 아프면 불행해. 하나님과 함께해도 자녀 문제 있으면 불행해. 하고 계속 이 근본을 못 믿고 못 누리다.
그러니 그게 우리 안에 깔려 있으면 우리 인생에 이런 문제가 왔을 때 우리도 모르게 마음과 생각이 그냥 여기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아, 자녀 문제 이거 어떡하지? 아, 지금 몸 아픈데 이거 어떡하지? 아, 나 요새 왜 이렇게 시달리지? 하고 여기에 그냥 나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 말씀을 못 믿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십니다. 하고 우리 안에 흑암이 무너질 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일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가 되지 않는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선포하셨습니다. 무엇을 이룬 것입니까? 육신 문제 이제 겪지 말라고 이룬 것입니까? 자녀 문제 겪지 말라고 이룬 것입니까? 무엇을 이루셨냐? 이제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행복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믿어지게 하시겠구나. 그것을 십자가에서 이루신 거예요. 그 일을 행하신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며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할 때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가 무엇한다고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한다. 주일날 강단 말씀 듣는데 그 말씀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요. 실제 내 삶 속에서 말씀이 떠올라서 내 감정보다 내 상황과 현실보다 말씀 붙잡고 가지 못하게 하는 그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하고 흑암이 틈타지 못하도록 저와 여러분 안에 무엇을 만드셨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최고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면 성령 충만함을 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말씀에 절대 불순종하지 않고 아멘할 수밖에 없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정말 성령이 내게 충만히 임해서 나의 존재가 하나님과 함께가 돼서 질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나에게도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믿어질 때, 아, 이게 이런 행복이구나. 아, 이 평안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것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내 삶을 통해 보시는 그 은혜 있는 우리 모든 새가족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그대로 정말로 우리 새가족분들이 복음을 지속할 수 있는 이 메시지가 나의 것으로 정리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행복한 존재입니다. 지금 문제 있고 어려움 있고 갈등 있지만 아무도 내가 가진 문제 해결해 줄 수 없지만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새가족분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흑암 권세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